네, 반갑습니다. 네, 청양고춧가루TV입니다. 오늘은 요리 영상이 아닌 갑자기 차에서 시작을 하게 됐는데 방금 아스트라제네카 백신 맞았고요. 노쇼백신으로 해서 맞았습니다. 이제 맞은 지는 30분 정도 된 것 같은데 특별히 별건 없어요. 그냥 독감 주사 맞은 것처럼 좀 따끔한 정도? 독감 백신 주사 맞을 때는 조금 묵직한 느낌이 났다면 요거는 저 개인적으로는 묵직한 것보다 좀 따끔한 느낌이 강하더라고요. 노쇼백신으로 갑자기 맞게 된 거라서 제가 오늘 휴가를 못 뺐어요. 그래서 지금 출장을 가고 있는데 출장 갔다 오면 아마 오후 한 두세 시쯤 될 것 같으니까 지금부터 약 48시간 정도 제가 한 짧게는 4시간, 길게는 한 6시간 정도 이렇게 시간 텀을 두면서 어떤 증상이 있는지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. 네, 지금 저녁 6시 한 20분 됐으니까 백신 맞은 지 약 9시간 20분 정도 지난 것 같아요. 이게 제가 오늘 일을 해서 그런 건지는 모르겠는데 한 5시 정도 백신 맞은 지 약 한 8시간 정도 지나고부터 약간 좀 기운이 조금 빠지는 것 같고 조금 무기력증 비슷한 게 조금 있긴 있었어요. 그런데 이거는 애매하긴 해요. 일하던 사람들 대부분 퇴근 시간 되면은 지치는 그 정도 수준이긴 한데 그때보다 약간 더 기운이 조금 빠지는 느낌? 네, 그 정도. 그거 외에는 아직까지는 특별한 건 없습니다. 지금 밤 9시 49분 백신 맞은 지 12시간하고 50분 정도 지났는데 좀 두통도 있는 것 같고 약간 근육통 있는 느낌은 들긴 들어요. 그러니까 몸살이 올랑말랑 하는 느낌이 좀 오긴 오는데 제가 원래 어깨랑 목 있는 데가 조금 안 좋은데 원래 안 좋던 근육들이 조금 더 아픈 느낌 정도? 그냥 그 정도인 것 같아요. 온도는 35.9도, 열은 전혀 없어요. 우선 타이레놀을 먹고 자고 내일 아침에 한번 다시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시간 아침 9시가 다 됐습니다. 이제 딱 주사 맞은 지 24시간 지났어요. 새벽에 죽는 줄 알았어요. 그러니까 처음에는 그냥 몸살에 근육통 같은 느낌이 와서 그냥 그런가 보다 했는데 한 새벽 한 4시? 좀 열이 올라오는 느낌이 나서 으슬으슬하고 머리 아프고 몸 살았을 때 근육통. 물론 타이레놀 먹으면 버틸만 하기는 한데 확실히 주사 맞은 날 새벽은 힘들긴 해요. 네, 지금 시간이 12시 50분. 오전 11시쯤부터 그러니까 백신 맞은 지 약 26시간 정도 지나고 나서부터 조금씩 좋아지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점심 간단하게 먹고 저희 강아지랑 어디 좀 멀리까지 갈 만한 체력은 안 되고 아파트 단지 내로만 산책을 하고 있습니다. 지금 상태로 보면 오늘 저녁쯤에는 거의 컨디션 8, 90% 정도 회복하지 않을까? 라는 생각이 듭니다.
네, 지금 맞은 지 이틀차 밤 9시입니다. 사실 오늘 오후면은 거의 다 좋아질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는 증상이 많이 남았어요. 오늘 아침 대비 한 50% 정도? 50% 정도 남아있는 것 같아요. 아직까지는 솔직히 좀 힘들고 아직까지는 타이레놀이 필요할 정도인 것 같고, 이대로면 제 생각에는 내일 오전에는 웬만하면 거의 다 좋아질 것 같은데 오늘도 자기 전에 타이레놀 2알 먹고 내일 한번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지금 코로나 백신을 맞은 지 정확히 48시간이 지났습니다. 현재 증상은 최고치로 올라왔을 때 대비 한 20, 30% 정도 남은 것 같아요. 20, 30% 정도 남은 것 같고, 솔직히 말하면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조금 더 힘들긴 했어요. 타이레놀이나 타이레놀, 꼭 타이레놀은 아니어도 되는 건 다 알고 계시죠? 똑같은 그 아세트아미노펜 성분의 약이면 다 된다고 하니까 그런 것들 구비하셔서 드시면은 충분히 버틸 수 있는 수준이라고 생각이 들고요. 어제 같은 경우에는 제가 화장실 가는 것도 힘들다고 느껴질 정도였으니까 출근하기 좀 어렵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, 회사에 그런 것들은 최소한 하루 이틀 정도는 휴가를 빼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. 너무 겁먹지 마시고요. 타이레놀이나 타이레놀이랑 같은 성분 약들을 구비해 놓으시고 맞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다음 영상은 원래 제 영상인 요리 영상으로 찾아뵐게요. 감사합니다.